화살나무는 조경수로 많이 심는데 줄기의 모양이 화살의 긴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화살나무라 부릅니다. 화살나무는 조경수로 많이 심어지는데 성질이 차가운 편이고 맛은 쓰고 독은 없습니다. 화살나무는 퀘르세트린, 둘시톨, 싱아초산 나트륨, 로즈라린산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화살나무는 동의보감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어혈을 없애주며 생리를 잘 통하게 하고 뱃속의 기생충을 죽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민간에서는 화살나무는 귀신이 무서워하는 나무라고 믿어서 귀신을 쫓는 데 사용을 했으며 귀신 들린 병이나 원인을 알 수 없는 병들을 고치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화살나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살나무의 주 성분은 싱아초산 나트륨인데 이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낮춰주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예로부터 궁중에서 어의들이 화살나무를 임금님의 당뇨병 치료제로 활용할 만큼 당뇨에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특히 화살나무의 쓴맛 성분인 데나토니움 성분이 소장 내분비 세포를 자극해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당뇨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해외에서도 이 쓴맛 성분인 데나토니움 성분이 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화살나무에는 플라보노이드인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체내 다른 세포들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해주며 암세포가 퍼져나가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특히 화살나무는 로즈라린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암 중에서 위암이나 식도암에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화살나무는 우리 몸속의 해충을 없애주며 여성분들의 무월경을 치료해주며 산후 어혈로 인한 복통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자궁염이나 산후에 손발이 부을 때와 폐경 같은 여성질환에 도움이 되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화살나무는 성질이 차가워서 몸이 따뜻하신 분들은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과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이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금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임산부는 태아에게 해로울 수 있으니 섭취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매는 구토나 설사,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살나무는 봄에 새순을 채취해 뜨거운 물에 데쳐서 찬물에 담가 쓴맛을 빼고 나물로 드시거나 된장국에 넣어 끓여 드시면 됩니다. 또한 새순을 채취해 녹차처럼 말려서 차로 마시면 혈액순환 개선, 생리불순 개선, 자궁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줄기는 햇볕에 말려서 물에 넣고 끓여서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반 컵씩 드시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화살나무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